왜냐하면은 뭐 성적이 안 나온 이유를 어디서 찾지도 않고 무조건 결과만 보고 그만둘래요.
음, 맞아요.
예.
네, 안녕하세요. 입시의 신개념 대치아폴론의 최동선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시 신개념 대치아폴론 소장 주범입니다.
네. 아, 조 소장님, 요즘 이제 아이들이 연휴가 지나면서 중간고사 성적들이 이제 속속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주변에 보면 좀 어때요? 특히 고1들이 저는 제일 걱정인데.
이게 시험 한번 보고 나면 항상 나오는 말들이 있고 저희들 상담 과정에서 진짜 너무 많이 듣는 말이 있잖아요.
음, 음.
학원 계속 다녀야 돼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뭐 결과가 되게 좋은 일부 학생들은 상관이 없는데 뭐 특정 과목이나 아니면 전부 다 망했다는 애들도 예, 심심치 않게 보이다 보니까 저도 이제 상담을 하면서 한 두 가지 부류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과목별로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확인하면서 학원을 이거 바꿔야 될 것 같다 이러저러한 이유로 그런 친구들도 있고 더 극단적인 유형은 나 학원 다 때려치우고 혼자 해보겠다 뭐 인강 들으면서 이런 친구들도 저는 봐요.
예, 예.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뭐 학원에서 이제 스케줄 잡아서 본인이 내신 교과 준비하다가 이제 아, 성적이 안 나오니까 이제 저 혼자 할래요. 아니면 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처음부터 그냥 저 혼자 할래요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학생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저희들이 참 난감할 때가 많거든요.
그쵸.
예.
네.
왜냐면은 뭐 성적이 안 나온 이유를 어디서 찾지도 않고 무조건 결과만 보고 그만둘래요.
음, 맞아요.
예. 그리고 대부분 다 얘기 들어보면은 일반적으로 다 그런 거는 아니지만은 공통적인 게 있어요. 결과만 놓고 판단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음.
예.
그리고 이게 또 뭐 중간고사 자체의 난이도라든지 이런 상대평가적인 요소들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봐야 되는데 저는 일단 전직 고등부 수학 강사로서 이제 교과 수업을 할 때 딱 그런 게 있거든요.
네네네. 음.
시험을 이제 예를 들어서 다음 주에 시험이야. 그러면 시험 치러 가기 전에 아이들 막 이제 불러다가 보충도 하고 직보도 하잖아요. 그런데 아, 쟤는 잘 받아올 것 같아. 쟤는 아무래도 망할 것 같은 그게 거의 8, 90% 맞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거는 되게 공감하는데요.
어,
저도 이제 학생들 이제 탐구 영역에 있어서 이제 교과 수업을 많이 같이 병행을 했었거든요.
그렇죠.
근데 성적이 잘 나온 애들하고 안 나온 애들하고 이제 시험 한 1, 2주 전 또는 이제 직전에 수업을 해주다 보면은 확연하게 구분이 돼요.
네. 그러니까 직전에 당장 내일 모레가 시험인데 기본적인 유형 프린트나 기출문제를 뽑아주는데 기본적인 문제를 버벅거리고 그냥 심지어 틀려.
음.
분명히 예전에 자기가 풀 수 있다고 막 얘기해놓고 그런 친구들도 있는 반면에 의외로 요거는 좀 어렵겠지 하고 변별력 있는 문제들을 냈는데 그걸 또 꾸역꾸역 풀어낸 애들이 있어요. 막판에. 그러면 너무 저는 기대가 돼.
예.
너 이번에 1등급 받아오면 내가 막 치킨 쏜다 이런 얘기까지 막 할 정도로 그런 경우들도 있고.
어.
그럼 일단 상담 때 우리가 이렇게 학원 바꾸는 문제는 혼자 하겠다 이런 경우에 소장님은 어떻게 좀 가이드를 해주세요?
예.
전 첫 번째 원인이 뭔지 어디에 좀 찾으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시험을 보는 결과를 딱 이제 앞에 보여주는 거 있는데 어떻게 시험 준비를 했는지를 시험 한 3, 4주 전부터 이렇게 좀 물어보는 경우가 많아요.
음,
어떻게 수업을 했고 학원에서 이런 수업 받지 않았니? 이렇게 물어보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의 교과 중심의 학원들이 시험 한 2주 전에는 전 교과 내용에 대해서 보통 두 번 정도나 이렇게 돌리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또 두 번을 갖다가 수업을 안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프린트를 가지고 이렇게 다 아이들 과제물을 하게끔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다 했는지 여부. 그러니까 기존의 학원에서 진행된 거를 다 따라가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내가 모르는 것만 물어봤는지 아니면은 앉아갖고 또 처음부터 A부터 Z까지 앉아갖고 하면서 전교과 내용을 확인하는 수업을 들었는지 하나하나 다 물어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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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기본적으로 학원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애들은 직전에 가서 그때서야 아, A가 있었구나. 아, 저게 B구나.
음,
라고 파악하는 친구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하는 거.
맞아요. 저는 그 학부모님들하고 학생들하고 이제 학원 선택에서 조언을 구해요.
음.
그래서 일단 지금 다니고 있는 또는 과거에 다녔던 학원이 어떤 스타일인지, 예를 들어서 강의식 위주인지 아니면 코칭식인지, 또 요즘 이제 과외를 개인 과외를 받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서 제일 먼저 물어보는 게 그 학원이나 과외를 하면서 선생님이 준 과제들을 네가 충분히 다 푸는데 무리가 없었는지 아니면 거기서 오답이 많거나 다 못 풀고 가는 경우가 허다했는지 요거부터 확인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거 자체가 학습의 절대량 자체가 기본적으로 학원에서 하는 것도 못 따라가는 친구들이 좋은 성적을 기대한다? 저는 학원을 옮겨도 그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소장님도 마찬가지인데 저도 똑같은 생각인데 기본적으로 학원에서 주어지는 과정 속에서의 문제점이 있는 학원들은 찾기 힘들어요.
그 학원이 그래도 꽤 그 지역에서 강사나 학원이 계속 버티고 있다라고 하면 학원 자체 시스템 문제일 가능성 낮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학생 자체의 문제점이 거의 <laughs> 90% 이상 거의 100%에 가까운데 학원을 바꾸겠다라고 한 학생들에서는 진짜 독특한 케이스가 나온다라면은 내가 다 맞아야 되는데 하나 틀렸어요.
음, 음,
그럼 이거 하나 때문에 학원을 그만둬야 될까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진짜 진지하게 고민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음.
이 점수가 안 되는데 어떡할까요? 아, 점점점 망했어요. 이렇게 해서 바꾸겠다라는 친구들 했을 때 과정을 다 습득하지 않은 친구들한테 해주는 조언은 뭐냐? 전 학원을 바꿔도 점수 안 올라요.
맞아요. 근데 지금 방금 그 얘기 하셨는데 우리 이제 본인이 뭐가 약하고 뭐가 문제인지를 파악하는 능력을 뭐 메타인지 이런 표현들을 쓰잖아요.
네네.
근데 상위권이나 최상위권인 친구들의 특징을 제가 보면 학원 탓이 아니라 단순히 결과 탓이 아니라 심지어 성적이 제가 쭉 상담을 하면서 너는 이 과목 성적이 지금 계속 내신이나 모의고사 괜찮은데 왜 학원을 바꾸려고 하냐? 뭐가 불만이냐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거기는 질문하기가 되게 힘들다 라던가 클리닉 시간에 조교가 뭐 대체하는 식으로 하기 때문에 내가 정말 가려운 부분을 긁는 게 되게 힘들다라는 구체적인 이유를 얘기하니까 그럴 경우에는 뭔가 좀 다른 시스템이 필요하다라고 제가 조언을 줄 수가 있는데 뭐 그냥 다짜고짜 뭐 그냥 선생님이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면 뭐 저기 숙제가 너무 많아서 빡세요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는 속으로 옮겨봤자 너는 딱히 달라질 것 같지 않아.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얘기를 하기도 하죠.
예, 정말 공감하는 게 뭐냐면 이게 학부형들하고 있을 때도 잘 안 나오는 얘기거든요.
조심스럽죠.
네.
네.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학생들이 많이 하는 말이 있어요. 수업 내용이 어려워요. 그래갖고 그 말을 꼭 피식 웃어요. 왜냐면은 수업 내용이 어렵다라고 하는 거는 본인한테 문제가 많다라고 하는 건데 학생들이 그걸 몰라요. 그러니까 교과 수업조차도 누구한테 맞춰주길 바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한테 맞춰주길 바라거든요. 그러면은 그런 친구들한테 저는 조언을 해요. 너 그럼 과외라.
아, 맞아요. 근데 문제는 과외는 사실 보통 그 학습량, 학습 시간만으로 봤을 때 학원보다 좀 절대적으로는 부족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1시간 반씩 주 2회 뭐 이런 케이스라고 하면, 그래서 제가 이제 과외를 하고 있거나 고려하는 친구들한테 저도 이제 개인 과외 수업을 많이 했던 입장에서 딱 얘기하면, 과외 시간에는 절대로 진도를 나가거나 너 스스로 문제를 풀어서 과외 선생님이 한가하게 만들 것 같으면 절대 하지 마라.
예, 예.
계속 질문, 너가 과외 시간 외에 풀었던 수업 그 문제들이나 궁금했던 부분들 갖고 계속 과외 선생님을 괴롭힐 정도로 의지가 있으면 과외는 효과가 있을 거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애들이 별로 얘기를 못해요. 자신 있게 얘기를 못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학생들 스스로가 자기가 부족한 거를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이게 자기 방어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자기 방어예요. 수업이 어려워요. 선생님이 말이 빨라요. 그러면 되게 재밌는 게, 야, 너희들 랩하면 다 알아듣잖아. 어, 다 알아듣죠. 그러면 선생님이 랩의 속도로 말을 하니?
<laughs>
진짜 재밌는 친구들 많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학생들 자체가 갖고 있는 성향에서 저는 학원을 바꾸겠다, 어느 학원이 맞아요 라고 하는 것을 물어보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이 학생이 공부할 의지가 있는지 그것 자체에 대해서도 의심을 할 때가 많거든요.
네.
네,
저는 그리고 한 가지 이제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현재 다니고 있는 학원 또는 앞으로 이제 새로운 학원을 모색할 수가 있는 건데, 부모님들은 무작정 과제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주는 빡센 학원을 그냥 무지성으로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교과 학원은 이 학생의 대입 결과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 오로지 본인이 가르치는 그 과목 1등급 받는 데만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냥 보충 부르고 주말에도 나오라 그러고 그냥 200문제, 300문제 다음 시간까지 던져주는데, 그걸 하다 보면 어떤 부작용이 나와요? 다른 과목을 못 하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그래서 예전에 어떤 제자가 수학 가르칠 때 제자가 맨날 수학 숙제를 못 해와. 성실한 애인데 보니까 영어 학원을 주 1회 가는데 일주일치 학습량이 저기 숙제가 너무 많아갖고요. 그걸 다 안 해오면 정말 새벽 3시까지 남긴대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는 1등급 받거든요. 다른 게 4, 5등급 나오는 거예요.
이게 참 어려운 건데 학원들도 자기의 그 명성과 경제적인 수익을 지키기 위한 방어 기제인데 이런 경우에 저는 이제 적절하게 요구하는 게 학습에 있어서 과제물의 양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근데 솔직히 학생들 보면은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내가 top class에 있는 스카이에 있는 대학을 원하겠다라고 하면은 그 정도가 어려운 게 아니라 견뎌야 되는 거거든요. 네.
목표는 높은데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본인의 의무는 다하고 싶지 않다, 또는 못하겠다.
네.
그런 경우는 되게 모순이잖아요, 상황이.
근데 그게 이제 요새 MZ세대, MZ세대 하는데 학생들 MZ세대도 그런 게 좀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은 위에 있고 그다음에 본인은 여기 있는데 이 갭을 메꾸려고 안 하고 본인이 메꾸려고 안 하고 학원이 끌어주기를 바라는 거야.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저는 이런 성향들 때문에 학생들을 부모님들 입장에 좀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거기에 따라서 학원의 수업을 뭐 주 3회 가는 걸 주 2회로 조절하는 식으로 해서 학원을 유지하는 거를 많이 권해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학원을 무조건 바꾸거나 옮기는 게 최선이 아니라 지금 현재 나온 결과에 대해서 일단 원인 분석이 필요하다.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도 필요할 수 있고, 또는 그 학원의 어떤 강사분이라든지 원장님과 상담을 통해서 우리 아이의 학원 수업에서의 문제점이 뭔지 파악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성적이 일단 안 나오면은 부모님이나 학생들이 감정적으로 일단 흥분 상태예요. <laughs> 근데 이제 그거를 조금 추스르시고 나서 객관적으로 학원을 옮겨야 되는 상황인지 아니면 우리 아이의 마인드를 바꿔야 되는 상황인지, 학습 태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먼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뭔가 좀 밸런스를 맞추고 우리 아이한테 조금 최적화된 수업 형태, 뭐 학원이 됐든 과외가 됐든 그렇게 찾아가시는 부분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을까. 물론 저희 이제 상담할 때 그런 부분 조언을 해드립니다만 이거는 부모님과 학생과의 대화와 소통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저도 이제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얘기 드린다라면은 저희 입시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세특은 교과를 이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수시에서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이제 정시에서 상위권 대학들이 전부 다 교과를 반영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 교과를 좋은 점수를 받으려고 하는 학생들의 이유는 아는데 그 원인 정확하게 찾아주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가면 결국 이런 친구들이 전부 다 내신 포기해요.
맞아요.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어떤 순간에도 놓지 마시고 계속 잡고 좋은 방향으로 설계를 하고 선택을 해서 입시에서 좀 좋은 결과를 받아서 재수를 좀 안 하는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중간고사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이번 기말고사 전략 지금부터 차곡차곡 쌓아서요.
예.
분명히 내가 뭔가 변화하는 또는 개선되는 그런 모습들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대치 아폴론의 최동선 소장이었습니다.
예, 조우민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